마이너스통장 똑똑하게 쓰는 법. 마이너스통장 한도 대출은 잘 쓰면 급할 때 유용한 금융 도구지만 무심코 쓰면 눈덩이처럼 불어난 이자에 허덕이게 되는 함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똑똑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조목조목 짚어드리겠습니다. 마이너스통장이란? 정해진 한도 내에서 필요한 만큼만 꺼내 쓸 수 있는 대출 상품. 사용한 금액에 대해서만 이자를 내며 사용하지 않으면 이자 없음. 자유롭게 입출금 가능, 유동성 확보에 유리. 마이너스통장 똑똑하게 쓰는 6가지 법칙. 1. 한도 내 돈이라는 착각을 버려라. 3천만 원 한도라고 3천만 원이 내 자산인 것처럼 쓰면 빚이 쌓입니다. 실제 잔액이 마이너스로 표시되면 대출 상태임을 인식하세요. 2. 이자 계산은 1단위 하루만 써도 이자 발생. 마이너스통장은 일일 잔액 기준 이자가 매일 누적됩니다. 100만 원을 하루만 써도 다음 날부터는 이자가 붙습니다. 3. 금리를 꼭 비교하라. 일반 신용대출보다 금리가 높을 수 있습니다. 신용등급, 거래은행, 직장 조건에 따라 금리 차이 큼 여러 은행 금리 비교 필수. 4. 자주 입금해서 잔액 줄이기. 마이너스통장은 입금만 해도 빚이 줄고 이자 부담도 자동으로 낮아집니다. 가급적 급여나 여윳돈은 통장에 바로 넣어두세요. 한도만큼 빚으로 잡힌다. 사용하지 않아도 마이너스 통장의 한도 자체가 신용평가에 영향을 줍니다. 다른 대출 신청 시 불리할 수 있으며 신용점수에도 부담이 될 수 있음. 6. 장기보다는 단기 사용에 적합. 장기간 사용하면 이자 부담이 큽니다. 급한 자금이 필요할 때 단기적으로 쓰고 빠르게 상환하는 게 가장 현명한 사용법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단기 자금이 급하게 필요한 경우, 매달 일정 수입이 있어 상환 가능성이 높은 경우, 비상금 용도로 안 쓰고 그냥 가지고만 있는 용도일 경우, 이런 분들은 주의하세요. 소득이 불규칙하거나 불안정한 분, 이미 다른 대출이 많아 이자 부담이 큰 분, 소비 습관이 과소비 성향인 분. 마이너스통장은 현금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빚이라는 점을 항상 염두에 두고 써야 합니다.